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가복음 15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으로 빌라도에게 넘겨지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이제 예수께서는 유대 총독의 재판을 받게 되십니다. 오늘은 빌라도에게 넘겨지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을 합니다. 그들은 예수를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줍니다. 이것은 이방인의 손에 넘겨서 예수를 죽이려고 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예수에 대해 신문을 합니다. 그는 예수에게 유대인의 왕이냐고 말합니다. 예수께서는 그 말에 대해 맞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대제사장들은 여러 가지로 고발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의혹만 있을 뿐 아무런 증거가 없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에게 대해 고발하는 자들의 말을 전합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침묵하셨습니다. 빌라도는 이에 놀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신문을 받는 장면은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단 잡아놓고 죄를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시기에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빌라도는 난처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죄가 없음을 뻔히 알면서도 재판을 해야 하는 그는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이 예수를 넘긴 것은 자신에게 책임을 떠넘긴다는 것을 안 것입니다. 그럼에도 재판을 해야 하는 그는 곤혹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는 대제사장들과 공회원들이 어떤 자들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비록 자신이 유대의 총독이지만 그들의 마음을 건드려서는 백성들의 동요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에게 예수를 재판하는 시간은 마음이나 생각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그를 풀어주어야 할지 아니면 종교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들어줄지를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은 그에게 사형집행의 권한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종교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예수께서 처분받기를 바라는 마음밖에 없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를 넘겨받는 순간 악한 자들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권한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아무 이유 없이 죄인들의 손에 넘겨졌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죽이고자 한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바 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죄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임을 깨닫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